사용실은 파피로고, <clears throat> 자, 코바늘 칠 호 바늘입니다. 자, 원형코를 잡습니다. 동그랗게 여기 겹쳐진 부분을 잡고 잡으세요. 그리고 안에서 자, 이렇게 한번 묶어주시고, 자, 원형코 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해주세요. 여섯 개. 그리고 좀 이렇게 쭉 당겨주시고 여섯 개. 이게 일 단입니다. 자, 이 단을 갑니다. 이게 첫 번째 코에 제가 표시를 해놨고 여러분도 표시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코 여기에 두 코씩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 코, 두 코. 자, 너무 뻑뻑하지 않게 뜨셔도 되겠어요. 자, 여기 두 번째 코, 첫 번째, 두 번째. 자, 한 코에 두 개씩, 두 세트, 세 세트, 네 개, 다섯 세트, 자, 여섯 세트 해서 열두 코를 만들어 주세요. 열두 코예요. 자, 세 번째 단 갑니다. 첫 번째 코 한 코, 자, 한 코에다가 채워주세요. 자, 늘리, 늘립니다. 자, 한 코 뜨고, 자, 늘리세요. 두 번째 코에다는 두 코를 넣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제자리에 하나 더. 자, 한 코하고, 자, 두 번째 코에 또 늘립니다. 이런 식으로 한 바퀴 해주세요. 이번에는 일 늘리 일 늘립니다. 일 늘림.
자, 그 다음 단 갑니다. 자, 그 다음 단에는 일, 한 코를 뜨세요. 한 코를 뜨고 시작점에 또 나오 해 놓고, 자, 두 코를 일 하고 늘리세요. 제자리에 한, 하나 더. 자, 일, 요 눌림입니다. 그 다음에 한 코, 두 코, 그냥 한 코씩 뜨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코에 늘려주세요. 자, 이번 단은 두 개하고 늘림, 두 개하고 늘림입니다. 한 코, 그 다음 코에 한 코 늘려주세요. 한 코에 두 개. 자, 이렇게 돌아와서, 자, 하나 하고 갔잖아요. 하나 늘림, 둘 늘림, 둘 늘림, 둘 늘림 해서 이 늘림, 이 늘림 하고 가서 이 늘림까지 왔습니다. 한 코, 두 코 늘림. 그 다음에 한 코가 남아야 됩니다. 한 코. 그래, 요거랑 요거랑 붙어서 두 개가 되는 거죠. 자, 다음 단 오 단 갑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그 다음 네 번째 코에다가 한 코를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두 코. 일, 이, 삼 늘림. 이번 단은 다 세 개하고 늘림이에요. 일, 이, 삼. 자, 늘림. 자, 육 단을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코, 자, 두 코. 자, 두 코 뜨고 늘리세요. 제자리에 하나 더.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늘리세요. 자, 제자리에 하나 더 늘림. 자, 이번 단은 사 늘림, 사 늘림 하면서 쭉 하고 두 코가 여기 남습니다. 자, 사하고 늘렸습니다. 두 코가 남아야 됩니다. 끝에는. 자, 끝에는 하나, 둘.
이렇게 두 개로 끝나야 됩니다. 자, 칠 단 갑니다. 일, 첫 번째 코는 반드시 찍어주세요. 이번에는 다섯 코 가는 거예요. 자, 일, 이, 삼, 사, 오. 자, 다섯 코를 뜨고 늘리세요. 이번 단은 오 늘립니다. 쭈루룩 다 다섯 코하고 늘려주세요. 그 다음 단 갑니다. 자, 일, 이, 세 코하고 늘려주세요. 자, 늘림. 자, 세 코하고 늘렸고, 일, 이, 삼, 이, 삼 늘리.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여섯 코하고 늘림입니다. 여섯 코, 일, 이, 삼, 사, 오, 육 한 다음에 여기 늘려주세요. 한 코에 하나, 제자리 코에 하나. 이렇게 해서 육 늘림 쭉 오고 세 코가 남아야 됩니다. 자, 다음 단 구 단 갑니다. 이번 단은 자, 하나 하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칠하고 늘리세요. 자, 늘림. 자, 이번 단은 칠 늘림, 칠 늘림 하면서 딱 맞습니다. 자, 다음 단 갑니다. 일, 이, 삼, 사. 네 코에서 늘립니다. 자, 제자리 코에 하나 더 늘리고 이번에는 여덟 코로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늘리세요. 제자리 하나 더. 자, 이번에는 팔 늘림, 팔 늘림, 팔 늘림 하면서 돌아오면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가 남아야 돼. 네 코가 남아야 됩니다. 자, 여덟 개씩 다 돌아왔으면 이렇게 네 코가 남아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남아야 됩니다. 자, 다음 단 십일 단 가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번에는 구 한 다음에 아홉 개 하고 늘리세요. 자, 이번 단은 구 늘림, 구 늘림으로 쭉 가서 늘림으로 끝나면 됩니다. 자, 십이 단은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자, 다섯 코에 늘리세요. 다섯 코하고 늘림. 자, 이번 단에는 그 다음은 다 열 개 하고 늘릴 거예요. 자, 십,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십 하고 두 코를 넣습니다. 여기 하나, 둘. 자, 십 하고 늘리고 쭉 와서 다섯 개가 남아야 됩니다. 자, 늘렸습니다. 십 늘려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남았죠. 이렇게 돼야 맞는 거예요. 네, 다섯 개. 이렇게 되면 아까 출발할 때 다섯 개, 여기 끝에서 다섯 개에서 열 코가 되는 거예요. 다음 단 갑니다. 한 코, 두 코, 셋, 세 코, 네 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늘리세요. 자, 이번 단은 십일 늘리, 십일 늘리로 끝납니다. 다음 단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자, 육 하고 이번에는 늘리세요. 자, 여섯 코 하고 늘리고 이번에는 열두 코 하고 늘립니다. 열두 코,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열둘 하고 늘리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열두 코 하고 늘림, 십이 늘림으로 가고 여기 여섯 개 남습니다. 여섯 개 남아서 여기까지 마저 돌아주세요. 자, 이번 단은 십삼 늘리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하고 늘려주세요. 여기에 두 코. 자, 이번 단은 십삼 늘리 하면서 쭉 돌아주세요. 자, 십삼 늘리를 다 했으면 지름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지름 이십 센티미터 되는 가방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쭉, 어, 빙글빙글 한 단 돌아옵니다. 평으로 일단 돌아오세요.
자, 평으로 한 단을 다 돌아옵니다. 자, 무늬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자, 무늬는 빼뜨기 하지 말고 여기서 바로 자, 무늬를 넣습니다. 자, 한 코를 뜨고 빼고 다시 한 코를 빼세요. 그럼 두 코가 빠졌죠. 그러면 두 개 다 빼주세요. 이렇게 모아뜨기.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시고 다시 다음 칸에 하나, 두 코. 자, 모아 떠주세요. 자, 사슬뜨기는 뻑뻑하게 하지 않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따 여기다가 코를 넣으려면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살랑하게 좀 크게 해주세요. 그 다음 코, 다음 코에. 자, 그 다음 코 하나, 바로 옆 자리에 하나 해서 또 모아 떠 주시고, 자, 모아 뜬 다음에 사슬 하나 이렇게 크게. 자, 하나 뺐죠. 두 개 뺐습니다. 자, 모아 뜨시고 사슬 하나. 자, 이런 식으로 쭉 한 바퀴 돌아주세요. 하나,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계속 빙빙 돕니다. 자, 끝까지 왔으면 이렇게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한 코가 남는 게 한 코가 남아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두 코씩 모아뜨고 한 코 사슬하고 한 바퀴 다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동영상이 똑같거든요. 자, 한 코가 남았는데 다음 코, 여기 첫 번째 코 무늬죠. 여기에 이렇게 꼭 한번 걸으세요. 두 번째 여기 쏙, 여기 큰데 말고 이쪽 이 무늬 바로 옆에 여기를 찔러서 또 모아뜨기 하고 사슬 하나. 이것도 이렇게 해서 구멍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돼 있죠. 하나 바로 옆에 붙여서 위에다가 해서 이쪽도 이렇게 모아 떠 주세요. 모아뜨고 사슬 하나. 여기도 여기 하나, 쪽 하나 모아뜨고 사슬 하나. 자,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해 가는 겁니다. 자, 이쪽으로 자, 한 코, 두 코 모아뜨고 사슬 하나. 여기도 이렇게 보면 구멍이 두 개가 보여요. 왼쪽 거, 아, 이렇게 하나 하고 이쪽도 구멍이 두 개 보이는데 여기 바짝 붙여서 모아 뜨시면 됩니다. 쉽죠? 사슬 하나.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을 하십니다. 이제 빙빙 돌면서 같은 자리에 이렇게 넣으시면 무늬가 완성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 떴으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여기 무늬 넣어서부터 이십이, 이십이 무늬거든요. 이십이 무늬인데 센티미터로는 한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육 센티미터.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십육 센티미터를 뜨고 이랑으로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가고 빼뜨기를 했습니다. 위에서 그냥 빼뜨기. 여러분들도 그냥 이랑으로 떠주세요. 자, 이랑으로 네 줄 뜨고, 어, 빼뜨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랑뜨기를 알려드릴게요. 이랑뜨기는 여기다가 이렇게 모아뜨고 사슬 하나, 한 가닥만 잡고 하는 겁니다. 한 가닥만 이렇게 이랑 무늬로 다 네 줄 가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칸씩 건너가는, 자, 한 칸 건너 요 무늬에 똑같이 맞춰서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이랑으로 여기 라인 생기게 네 줄 가주세요. 자, 빼뜨기를 알려드릴게요. 빼뜨기도 마찬가지라, 마찬가지로 이렇게 뺍니다. 자, 꼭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맨 끝에 이렇게 한 가닥만 잡고 이랑으로 이렇게 빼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빼뜨기 부분 한 가닥만 잡고 한 가닥 잡고 빼뜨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똑같이 한 가닥만 잡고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되죠. 여기와 똑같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방을 마무리 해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는 어, 가운데 이거 그냥 사슬뜨기를 쭉 하셔서 여기 끝에다가 테슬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구슬을 끼우고 안에 본드칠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리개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조리개로. 그러면은 귀엽고 예쁘죠. 자, 이렇게 조리개로 사슬 끼워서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자, 줄뜨기를 해보겠습니다. 줄뜨기는 자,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고 그냥 새우뜨기로 할게요. 하나, 둘, 셋. 세 코를 해주세요. 그리고 빼고 빼고, 자, 쭉 빼주세요. 세 코 다. 그 다음에 보면 옆에 이렇게 띠처럼 보이는 거 있죠. 그러면은 이거를 꼭 요 가느다란 것까지 해서 이렇게 찔러서 자, 이렇게 한 가닥만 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 살짝 비틀어 보면 이쪽 띠가 보이죠. 그거에 한 가닥, 두 가닥이 있습니다. 두 가닥, 두 가닥 다 잡고 두 개를 다 쏙 뺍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또 바로 옆에 옆 이렇게 보면 두 개 다 이렇게 쑥 넣어서 이렇게 옆선에 넣고 짧은뜨기 또 이렇게 옆에 이거 나오는 대로 뱅글뱅글 돌리면서 이렇게 끈을 떠주시면 돼요. 새우뜨기로. 자, 옆으로 살짝 돌리면 옆에, 자, 이렇게 해서 새우뜨기로 원하는, 원하시는 만큼만 하시면 되겠어요. 짧게 하고 싶은 사람들은 짧게 하고 숄더로 하고 싶으면은 또 길게 하시면 되기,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새우뜨기로 쭉 해서 어, 디링을 박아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어, 아예 그냥 끼워 가지고 뜨셔도 됩니다. 세 개 뜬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주세요. 끈 길이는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저는 했습니다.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걸쇠를 넣어서 이렇게 구십 센티미터 정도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완성을 해주세요.